안녕하세요. 죽림라이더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 불금 자출사 즈위프트 클럽 라이딩방 돌아왔습니다. 오늘 금요일 이벤트 레이스 하는 날이고요. 어, 그렇게 야근 좀 하고 회식 좀 하라고 했는데, 야, 오늘도 뭐 백 명이 넘는 인원들이 들어오셨네요. 자, 어쨌든 뭐 들어오신 분들 오늘 행운을 잡기 위해서 어, 전략적으로 혹은 그냥 레이스니까 단순하게 개달개달 하실 분들 이렇게 나뉠 텐데, 어, 저는 뭐 무력이 없는 놈이다 보니까 어, 많은 경품 상품들이 걸려 있지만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다 가져가시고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월미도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스타트 했고요. 어, 한 바퀴가 아니, 어, 이거 또 누가 이거 코스 짜셨나요? 세 바퀴를 타게 되네요. 코스를 좀 확인을 안 했는데. 자, 뭐 단순한 코스, 뭐 아마 비치 무슨 뭐 아일랜드 뭐 이런 루프 뭐 그런 거겠지. <laughs> 자, 삼십육 킬로미터 세 바퀴 한 십이 킬로미터짜리네요. 한 바퀴에. 자, 오늘 뭐 특별히 뭐 복장에 대해서는 언급하진 않겠습니다. 뭐 자유로운 레이스니까, 에, 성인이라면, 어, 어느 정도 지식 수준이 있는 분이시라면 알아서 저지 갈아입고 들어오시겠죠. 자, 저는 뭐 어차피 뭐 바라고 달리, 달리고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일단은 저에게 어울리는 팩을 찾기 위해서, 어, 달리고 있는 중이고, 자, 여기가 아, hot place입니다. 고구마밭. <laughs> 야, 이 사람들, 야, 이 뭐야 지금 뭐 홍시 저지도 있고, 홍시 저-, 저지 중에 지금, 야, 이거 봐라, 우리, 어, 저희 애착 인형 우리 막내 누나. <laughs> 참나. 아, 아, 고구마 시작 전부터 고구마 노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오늘 치킨하고, 어, 커피 쿠폰 그리고 또 고글까지 합치면은 한 스물세 개의 오늘 상품이 걸려 있는데, 야, 고구마가 총 다섯 개입니다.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짜리 해남 고구마. 아, 고구마는 뭐 해남 함평 굉장히 유명, 유명하죠. 아, 아따매, 아따매님께서 특별히 맛있는 꿀 고구마로 골라서 보내주겠다 했는데, 아, 요건 살짝 욕심, 욕심 나대. 아, 요즘 같은 계절 쌀쌀할 때, 어, 까맣게 그을린 군고구마, 아, 입에, 입 주변에 그냥 검은 재를 묻혀가며 먹으면 정말 맛있는데, 아, 이 고구마와, 어, 찰떡궁합 흰우유. 아, 저도 매일매일 흰우유를 이 리터씩 먹고 있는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고구마. 아우, 흰우유.
자, 스테파노 팍 형님께서 치킨을 세 마리, 네, 그리고 아따매님께서 고구마를 다섯 박스, 그리고 블라스트 형님께서 치킨 열세 마리와 별다방 커피 쿠폰, 그리고 수원 메타님께서 고급 고글. 아, 이 고글 저 지난번 이벤트 때 주셨던 그 고글이면 어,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레저 활동할 때 뭐 특히나 야외 활동, 등산 하실 때 쓰고 다니시면 굉장히 소-, 좋습니다. 그리고 야구 하시는 분들도 쓰면 되게 좋을 그런 스포츠 고글인데, 어, 상당히 퀄리티가 좋은 고글. 근데 오늘 수원 메타님께서는 부재 중이셔가지고 대신, 네, 얼림빠빠오님이 그 역할을 맡으셔가지고 달리게 될 것으로, 메타님과 동일 파워 내시는 분께, 어, 이 고글이 주어지게 되겠죠. 그리고 스테파노 팡 형님께서는 당첨이 되시려면은 이 점, 삼 점, 사 점대의 에프티피 와트 per 킬로그램 점수대를 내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따매님 거는 예, 뭐 이 점 얼마, 일 점 얼마, 삼 점 얼마, 일 점 얼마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확실한 거는 일단 아따매님 바로 앞에서 골이나 하시면은 바로 해남 고구마 오 킬로그램짜리 박스가 날아간다라는 거. 어, 스타트 전에 해남과 거리가 제일 가까운 건 세종이 아니던가 저에게 한 박스 보내주세요 했는데, 어, 제주도에 사시는 끌바 금지, 금지님께서 <laughs> 내가 더 가깝다. <laughs> 예, 끌바 금지님 꼭 뭐 좀 당첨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당첨되셔가지고 짝꿍님이신 선미님하고 예, 맛있게 나눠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진심으로 제가 바랍니다. 자, 앞쪽에 팩이 하나 보였습니다. 아, 달라붙어 봅니다. 네, 사십 위권대 팩. 예, 여기에는 무슨 행운이, 행운의 사나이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냥 달립니다. 네, 여기 뭐 A조 분들 많으셨고요. 핑크색, 어, 리더 저지였었던 살라님도 계셨었던 것으로. 자, 달리다 보니까 또 A조 우리 메이트들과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 라파님, 또 우리 어, 현지아님도 계셨던 것 같고, 현블리님. 네. 자, 그 팩 뿌리치고 또 앞쪽으로 가봅니다. 어, 선수 리스트상에서 한 이십, 삼십 초 남은 거리 봤을 때는 저분들까지도 타겟 삼아서 달리면은 뭐 붙어가거나 뭐 같이 피니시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예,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아, 꿀벌조 에이치지님, 아, 저분하고 지금 A조에 어, 어제 달리셨던 H님하고 좀 헷갈리네요. H님도 좀 엄청 잘 달리셨고 해서 지금 약간 매칭이 안 되는 분이 후니파파님하고 H님, 그리고 B조 어, 저지 입고 계셨, 계셨던 에이치진님, 네, 저지를 상당히 오랫동안 안 갈아입으셨었죠. 네, 이제는 꿀벌 저지로, 어, 갈아입으신 것으로 굉장히 좀 잘 달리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었는데, 아, 알고 있는데, 네, 역시나, 네.
자, 앞쪽에 쿠스 형님, 쿠스 형님하고 블라스트 형님하고 지금 외형적으로 비슷합니다. 저 중절모 때문에 <laughs> 헷갈렸는데, 예, 쿠스 형하고, 네, 블라스트 형님하고 지금 계속 화면에 지금 잡히고 계신데, 네, 블라스트 형님 앞쪽에 그리고 그 앞에 앞에 분이 어, 그 치킨을 받아갈 수가 있죠. 그리고 뭐 에프티피 점수대 뭐 이렇게 좀 설정이 되어 있는데, 예, 굉장히 많은 치킨을 내어 놓으셨습니다. 아유, 참 감사할 따름이죠. 이렇게 좀 나눔하시는 분들이 많아지셔가지고 좀 개인적으로 저도 이제 지난 시즌에도 여러 번 저도 어, 경품을 상품을 내놓았었는데 이 나누는 기쁨이 꽤 큽니다. 그냥 받는 기쁨도 물론 좋습니다만 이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선물하는 기분, 그 받는 사람이 좋아할 거라는 그 기분, 아, 그게 너무 좋습니다, 진짜. 저는 그래서 뭐 진짜 지인분들에게 어, 별거 아니지만 뭐 커피 쿠폰도 좀 드렸었고 치킨도 드렸었고 했었었는데, 지금도 뭐 가끔씩 생각날 때, 예. <laughs> 아, 죄를 지었다 싶으면 뭐를 하나씩 보내주고 그러는데, 예, 그 나눠주는 기쁨, 받는 사람이 또 좋아해 주시니까, 네, 그 받는 기쁨이 있죠. 자, 저는 일단 피니시 했습니다. 네, 문제는 여기 이제 고구마 밭입니다. 아, 저 무력에 눈먼 자들, 고구마에 환장한 사람들, 아, 상추밭 리더, 어, <laughs> 라이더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네요. 자, 앞쪽에, 네. 일단 저렇게 멀리 가시면 안 됩니다. 뭐 점수대, 물론 점수대를 공략을 하시는 분들이실 수도 있겠지만 가장 확실한 것은 아따매님 바로, 잠깐만, 진호님, 아, 이분 참 굉장히 좀 젠틀하신 분인데 제가 이제 어떤 대회에서 만나서 직접 만난 적이 있었는데 굉장히 목소리도 멋있고 젠틀하신 <laughs> 분인데, 야, 약간 오늘 좀 야비한데. 자, 아따매님 앞에서 진호님과 그 뒤쪽에 몬스터님, 몬스터님은 레귤러 아니시죠? 그래서 아마 되셔도 못 받지 않을까. 레귤러신가요? 벌써 세 번, 어, 세 번 벌써 참석하셨나? 뭐 그거까지는 제가 확인이 안 돼가지고. 네. 어쨌든 비회원, 비클럽, 클럽원, 네, 요 분들의 차이는 이러한 이벤트 때 비클럽원 분들은 해당 사항이 절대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마지막 피니시까지 몇 미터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상필형님, 진호님, 몬스터님 요분들이 지금 아따매님의 바로 앞자리를 좀 노리고 있는 추접스러운 플레이를 하고, <laughs> 하고 있죠. 자, 상필형님, 아, 쌍둥이에게 꽃, 아, 바, 고구마를 먹여야 된다. 어, 형수님께서, 어, 굉장히 좀 원하고 있다, 그런 말씀을 하셨었는데, 아, 마지막 눈치 싸움 굉장합니다. 몬스터님, 진호님, 그리고 상필형님, 어, 마지막 피니시까지는 몇 미, 뭐 몇백 미터 남지 않았습니다.
피니시 아치 직전에 아따매님 바로 앞에 들어가셔야지 바로 네, 오 킬로그램짜리 해남 고구마 한 박스가 날아가는 거예요. 자, 자칫 이대로 끝내면은 바로 앞쪽에 시우라비님, 선미님이 계신데 시우라비님이 아따매님 바로 앞에 위치하시면은 고구마가 그쪽으로 가겠죠. 자, 아따매님 앞쪽에 자, 진호 형님 나가시고요. 그리고 몬스터님도 슬금슬금. 자, 라스트 지금 인터벌 치고 있는 우리 상필 형님. 아, 이대로 끝내면 안 되는데 형 지금 <laughs> 당첨 조건 모르는 것 같은데. <laughs> 자, 이때 <laughs> 와, 아따매님 타짜였어. 아, 게임 좀 하실 줄 아시네. 어, 마지막에 스퍼트 하셔가지고 진호 형님하고 몬스터님 <laughs> 제껴가지고 바로 앞쪽에 아, 자기적으로 상필 형님을 아, 본인의 앞쪽에 위치시켰다라는 거. 아, 승부조작인데 이거. 이거 걸려 이거. 아, 정당하지 못한데. 아, 그러나 보는 사람의 입장에서 굉장히 꿀잼이었다라는 거. <laughs> 야, 이거 너무 재밌는데. 레이스를 해서 경품을 주는 거는 저는 뭐 저희 이제 충격 황제한테 그런 말을 했습니다. 일, 이, 삼 등 무조건 준다. 나는 그렇게 할 것이다. <laughs> 그러다 이제 뭐 주는 사람이 뭐 마음이겠지만, 네. 저는 레이스라면은 그렇게 당연히 응당 그런 분들에게는 무조건 주고 좀 여분이 있다면은 이제 이렇게 좀 랜덤식으로 주는 게 맞지 않겠는가 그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네. 어쨌든 오늘 좀 상품이 많이 걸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전체 일, 이, 삼 등에게는 <laughs> 뭐 하나도 안 돌아가는 것 같은데. <laughs> 자, 어, 해당 에프티비 점수대 그리고 어, 상품을 내어주신 분들의 뭐 위치 뭐 따라서 또 상품이 주어졌는데, 자, 어, 지금 명단 보고 계신데 스테파노 팍 형님의 치킨은 네, 사피님, 케니강님, 차토리님이 받게 되셨고요. 아따베님의 아, 이 꿀고구마, 해남 고구마는 <laughs> 방금 전에 아, 상필형, 종길님, 세민형님, 알투스님, 백지디님께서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블라스트 형님의 치킨, 네, 블라스트 형님 바로 앞에는 고충쌤님, 그리고 그 앞에 앞에는 뭐, 네, 쿠리 형님, 그리고 무몽님, 박병원님, 어, 끌박음지님 받으셨네. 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우님, 지엠리님, 어, 아따매님 고구마를 내어주시고 치킨을 받아가시고, 아, 좋은 일을 하면 이렇게, 예, 복이 돌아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가온형님, 젤콤님, 네, 차차님, 박성필님, 어, 파니형님도 받으셨네. 아우, 축하드려요, 형님. 우리 쾌도남마, 직진남, 파니형님. 그리고 별다방 커피 쿠폰은 우리, 아, 이거 에이조 말선, 예, 뭐 좀 받아야 돼. 좀 많이 먹어라. 아우, 배연이, 우리 라파님. 그리고 수원 메탄의 고급 고글은 오늘 얼리바버님이 대신 열심히 달려주셨는데, 의료형님께서 받게 되셨습니다. 아유, 당첨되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저는 어, 끝나고서 어, 이 결과를 저희 와이프가 듣더니 어, 그럴 거면 자전거는 이제 타지 마라.
<laughs> 그런 것도 하나, 어, 못 받으면서 무슨 자전거를 타냐고. 어, 로라를 전원을 다 끊어버리겠다. <laughs> 끊어봐라. 내가 뭐 못하나. 또 타지. 어, 밖에 나가서 내가 평로라를 타서라도 타지 내가. <laughs> 자, 어쨌든, 어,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금요일 또 재밌게 라이딩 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